할머니의 선물, 내 인생 가장 소중한 사진 한 장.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별 박지현이 데뷔 이 주년을 맞아 고향 목포에서 또 한 번 가슴 울리는 드라마를 썼다. 오늘 그의 어머니와 할머니가 마련한 조촐한 기념 파티에서 공개된 단 한 장의 사진은 현장을 눈물바다로 만들었고, 팬덤은 다시금 박지현의 인간적인 매력에 빠져들었다. 목포의 작은 파티, 그러나 큰 감동. 오늘 목포의 한 가정집, 화려한 케이크도 없고 무대 조명도 없었다. 그러나 박지현의 데뷔 이 주년을 축하하기 위한 가족의 마음만큼은 어느 무대보다 뜨거웠다. 어머니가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둘러싼 식탁 위에서 할머니가 조심스럽게 작은 봉투를 꺼냈다. 그 안에는 세월이 고스란히 담긴 한 장의 가족 사진이 있었다. 사진 속에는 어린 시절의 박지현, 그의 부모, 그리고 지금은 하늘에 계신 할아버지까지 온 가족이 환하게 웃고 있었다. 지현아, 이건 내 뿌리야. 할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. 지현아, 이 사진은 네가 가수 되기 전 우리 가족이 함께했던 마지막 여행에서 찍은 거야. 너의 뿌리와 행복을 잊지 말라는 뜻으로 준비했다. 순간 박지현은 더 이상 눈물을 참지 못했다. 그는 사진을 가슴에 꼭 끌어안고 흐느끼며 말했다. 할머니, 이게 제 인생 최고의 선물이에요. 전 이 순간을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. 이 장면은 가족에 의해 사진과 영상으로 공개되었고 곧바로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강타했다. 무대 위에서의 화려함도 좋지만 이런 인간적인 순간이 진짜 박지현이다. 그의 눈물을 보고 우리도 울었다. 가족을 사랑하는 가수, 그래서 더 빛난다. 팬덤은 박지현 이 주년, 가족사진의 기적 해시태그로 그를 축하하며 감동을 공유했다. 대중문화평론가 이정훈은 이번 사건을 이렇게 해석했다. 트로트는 결국 인생과 가족, 사랑을 노래하는 장르다. 박지현이 가족과 함께한 이 순간은 그가 앞으로 무대에서 보여줄 진정성의 증거다. 그의 눈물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음악의 뿌리와 맞닿아 있다. 이번 목포의 작은 파티는 단순한 데뷔 이 주년 기념이 아니었다. 그것은 박지현에게 가수로서의 초심과 인간으로서의 행복을 동시에 확인시켜준 순간이었다. 팬들은 이제 알고 있다. 박지현의 노래는 단순히 음정과 가락이 아니라 가족과 눈물, 그리고 사랑의 기록이다. 이제 그는 또 다른 인연, 이 공연을 향해 나아갈 준비를 마쳤다. 그리고 그 시작에는 할머니가 건넨 한 장의 사진이 있었다. 박지현, 할머니 품에 안겨, 할머니만을 위한 노래. 목포의 작은 거실이 콘서트장이 되다. 데뷔 이 주년을 맞아 가족이 준비한 파티에서 눈물의 가족사진 선물을 받은 가수 박지현.
그러나 진짜 클라이맥스는 그 직후 벌어졌다. 그는 사진을 가슴에 꼭 안은 채 할머니를 바라보더니 믿기 힘든 한마디를 꺼냈다. 할머니, 오늘은 무대가 아닌 여기서 할머니만을 위해 노래하겠습니다. 순간 거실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정적에 휩싸였다. 가족과 이웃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박지현은 아무런 반주도 마이크도 없이 맨 목소리로 노래를 시작했다. 그의 목소리는 거실벽을 울리고 눈물 어린 떨림이 곧 거실을 공연장으로 바꾸었다. 할머니는 두 손을 모아 눈물을 훔치며 노래를 들었다. 어머니 역시 울컥해 자리를 뜨지 못했고 가족 모두가 노래가 끝날 때까지 숨을 죽였다. 할머니의 말, 모두를 무너뜨리다. 노래가 끝나자 할머니는 박지현의 손을 꼭 잡고 말했다. 지현아, 이 목소리 덕분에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 같다. 네가 가수가 아니라 내 손주라는 게 난 세상에서 가장 큰 자랑이다. 이 말에 박지현은 무너진 듯 할머니 품에 안겨오열했고 가족과 팬들이 공개한 짧은 영상 속 장면은 순식간에 온라인을 강타했다. 에스엔에스에는 무대가 아닌 거실에서 부른 노래가 인생 최고 무대였다. 할머니 한 분을 위한 단독 콘서트. 박지현은 진정한 가수다 라는 반응이 폭발했다. 해시태그 할머니를 위한 노래, 거실 콘서트 레전드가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다. 심리학자 출신 대중문화평론가 김현수는 이렇게 평했다. 박지현이 보여준 건 단순한 효심이 아니다. 그는 가수는 관객을 감동시키는 존재라는 본질을 가족, 그것도 할머니에게서부터 증명해 보였다. 이건 트로트의 뿌리, 인간적인 예술의 본질을 보여준 교과서적인 장면이다. 목포의 작은 집에서 벌어진 이 장면은 단순한 데뷔 이 주년 이벤트가 아니었다. 그것은 한 가수가 가족과 함께 쓴 가장 인간적이고 위대한 전설이었다.